자, 오백육십일 번. 지금 오른쪽 그림과 같이 평평한 바닥에 육십 도로 기울어진 경사면과 반지름의 길이가 영 점 오인 공이 있다. 이 공을 이제 떨어뜨리는 거예요. 떨어지면은 요 빨간색 경사면하고 이제 부딪힐 건데, 당연히 뭐 이런 식으로 부딪히겠죠. 어. 이때 자, 요 빨간색 길이는 얼마다? 어. 영 점 오, 즉 이분의 일이죠. 이분의 일. 해서 요 삼각형이 지금 좀 크게 그리면, 다시 좀 크게 그리면 뭐 이렇게 생겼는, 즉 요게 삼십 도, 요게 구십 도, 요게 육십 도, 요렇게 생긴 그림이 되겠죠. 근데 요 길이가 지금, 어, 영 점 오, 즉 이분의 일 되겠지. 특수각이니까 요게 이제 이분의 루트 삼 되고 요게 일 되겠죠. 즉 요게 지금 일 된단 말이지. 일. 음. 즉 총 높이가 지금 이십일인데 떨어져서 높이 얼마일 때? 일일 때 딱 부딪힌단 말이야. 그때 공의 속도를 묻는 거야. 즉 h가 얼마가 되는 거? 일이 되는 순간을 찾는 거지 이제. 그럼 시간 t는 이일 때겠죠? 어. 이일 때 일이 되고 그때 속도를 묻는 거니까 위치를 미분하면, 어, 마이너스 십 티, t에다가 이를 넣으면 속도는 마이너스 이십이 되겠네. 네.